각 부처의 대변인을 만나 정책과 현안을 짚어보는 나는 대변인이다 시간입니다. 한삼석 국민권익위원회 대변인을 박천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네, 청탁금지법이 시행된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국민 10명 중 8에서 9명, 그러니까 대부분의 국민들이 청탁금지법 시행을 찬성하고 있는 걸로 나타나는 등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청탁금지법을 총괄하고 있는 국민권익위원회 한삼석 대변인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국민권익위원회 소개부터 좀 간략하게 해주시죠.
예, 그 국민권익위원회는 과거에 그 국가청렴위원회, 그다음에 국민고충처리위원회, 그리고 국무총리 행정심판위원회 이렇게 세 개 기관이 통합돼서 2008년 2월에 출범을 했습니다. 주요 추진 업무는 부패방지 업무, 고충처리 업무, 그다음에 제도개선, 행정심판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그 부패방지 권익위법, 또 청탁금지법, 공익신고자보호법 등을 통해서 공직사회의 어떤 부정부패를 예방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어떤 반부패 청렴 정책을 총괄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요. 그 국민신문고랄지, 그다음에 국민콜 110, 그다음에 이동신문고를 통해서 접수되는 그런 민원을 처리하고, 그다음에 부패나 그 고충을 유발하는 그런 제도개선 그런 노력도 하고 있고요. 또한 그 행정기관이 위법 부당한 처분으로 국민들이 어떤 권리나 이익을 침해받았을 때 구제해주는 행정심판 제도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청탁금지법 시행 2년이 지났습니다. 사실 좀 너무 큰 변화라서 처음에는 좀 혼란스러운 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당연하게 국민의 생활 속에 스며든 것 같아요. 2년간 국민권익위원회는 청탁금지법을 좀 어떻게 이끌었고 앞으로는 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예, 법 시행된 지 2년이 되는데요. 권익위는 각 기관에서 이 청탁금지법을 보다 안정적으로 시행하고 또 국민들의 어떤 공감대를 형성해서 확산시켜 나갈 수 있도록 각종 교육자료, 홍보자료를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그 공공기관 해외 출장 부당 지원에 대해서 그 실태 조사를 통해서 현재 그 제도 개선을 추진 중에 있고요. 또 국민적인 관심도가 큰 그런 공직자가 예외적으로 받을 수 있는 선물이나 또는 경조사비의 상한액을 사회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해서 조정을 했습니다. 이런 노력을 쭉 추진해온 결과 청탁금지법 시행 2년을 맞아서 실시한 인식도 조사 결과에서 국민이나 공직자, 또 교원, 이런 분들의 10명 중 9명 이상은 청탁금지법 시행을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 법이 우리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있다. 또 우리 사회 부조리한 관행이나 또는 뭐 부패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권익위는 앞으로도 보다 더 성공적으로 법이 정착되도록 법 위반 가능성이 높은 분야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들은 실태 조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각급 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각종 규정들을 개선하고 제도적인 그 보완 노력을 하고요. 아울러서 국민들이나 공직자들이 법을 보다 쉽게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각종 교육 홍보 자료를 계속 만들 생각입니다. 아울러서 법 시행 주관 기관으로서 각 기관에서 청탁금지법 위반 신고 사건에 대한 처리를 보다 엄정히 엄격하게 하도록 하고, 위반자에 대해서는 좀 중히, 엄중히 이렇게 제재를 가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그런 노력도 함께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권익위원회 소개해 주실 때 이제 국민의 생활과 고충을 듣고 민원을 처리하고 이런 일들 좀 밀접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청탁금지법 외에 권익위의 주요 업무도 좀 소개해 주시죠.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국민신문고나 이런 걸 통해서 접수되는 고충 민원을 해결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네.
국민과 어떤 소통을 통해서 최접점 국민 소통 기관으로서 국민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그 고충 문제를 국민들이 느끼는 그런 고충 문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현장 활동을 지금 현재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일 먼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최근 들어서 어떤 이해관계가 복잡해지고 국민 참여 욕구가 이제 높아지니까 각종 정부 정책이나 공공사업 시행 시에 각계각층의 그런 이해관계가 표출되고 있고 갈등, 또 대립, 또 집단 민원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집단 민원에 대해서는 권익위원회가 현장에 직접 나가서 민원인과 관계기관들이 모두 참여한 가운데 현장 조정회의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갈등을 중재해서 해결해가지고 어떤 사회적인 갈등 이런 문제를 최소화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최근 이런 경제나 고용지표 악화 때문에 자영업자나 어떤 그 소상공인들이 경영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들의 어떤 그 애로사항을 해결해주고 또 일자리 창출을 지원해주는 차원에서 현재 울산, 군산, 거제 등 이런 전국 8개 고용산업 위기 지역을 대상으로 기업고충 현장회의라는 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뭐 이런 그 현장 활동을 강화하면서 한편으로는 그 공공임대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가 이제 뭐 소위 거주 취약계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주 취약계층이나 그다음에 도서 벽지에 사시는 분들, 그다음에 저소득층, 그다음에 외국인 근로자, 뭐 이런 분들 어떤 사회적 약자라고 하는데 사회적 약자의 어떤 그 생계형 민원 이런 것들을 현장에 나가서 직접 발굴해서 관계 기관하고 같이 협업해서 문제들을 해결하는 노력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는 대변인이다. 국민권익위원회 한삼석 대변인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대변인님 마지막으로 국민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권익위원회는 그 국민신문고랄지 국민콜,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국민들의 고충을 호소할 수 있는 다양한 창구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 각 정부 정책 수립이나 시행 전 과정에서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온라인 토론방, 이제 국민 생각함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뭐 억울한 일을 당하셨거나 또는 우리 사회에서 불공정한 면, 불합리한 면을 뭐 이제 겪으셨다거나 정부 정책 추진 과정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국민권익위원회를 찾아주시면 저희는 국민 여러분들의 그런 응원과 지지를 바탕으로 보다 더 청렴한 사회, 억울함이 없는 사회, 또 신뢰받는 정부를 만드는데 저를 포함한 국민권익위원회 직원 모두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과 밀접하게 소통하고 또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국민권익위원회 한삼석 대변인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